안녕하십니까, 최강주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에 SK바이오랜드 좀 알아볼게요. SK바이오팜은 다르다. 누구와? 누구누구누구와 다르다. 예, 라는 겁니다. 자, 거기서 누구누구는 사실 뭐 그런 거죠. 뭐 신라젠 등, 예, 임상 3상에서 좀 어이없게 실패한 기업들하고 좀 비교를 할 수가 있겠고요. SK바이오랜드는 앞전에 11월에 미국 FDA 허가를 받은 SK바이오팜 을 자회사를 가지고 있죠. SK케미칼, SK바이오랜드가 같이 움직이고 했죠. 예. 엑스코프리가 작년 11월에 미국 FDA 허가를 받았어요. 이제 FDA 허가를 받으면 시판화되는 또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게 뭐 FDA 허가를 받았다고 뭐 다음 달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것도 시간 상당히 좀 소요가 돼요. 뭐 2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 예. 자, SK바이오팜은 올해 1월이나 1월 말쯤으로 좀 예상들을 하는데 2월 초나 코스피 상장을 좀 추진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제 생각에는 1월 말보다 좀 넘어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예. 자, 시총은 5억에서 6조까지 좀 보고 있어요. 가치를. 예. 자, 엑스코프리의 신약 가치는 얼마냐. 예, 이런 것도 question mark로 상당히 붙게 되겠죠. 국내 업체 개발 신약 중에 여기 오타네요. 신양이 아니라 신약입니다. 신약 중에 최상급이에요. 예. 그렇죠? 예, 최상급이라는 거. 자, 여기 클릭해 보시면 제가 11월 영상에서 목표가를 3만원까지 제시를 했었어요. 이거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예. 제가 올린 동영상인데 11월 24일 날 올렸네요. 예. 요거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슈퍼직장인 사이트에서 SK바이오, SK 딱 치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뜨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자, SK바이오랜드가 SK바이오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SK케미칼하고 SK케미칼 우 차트를 좀 같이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예. 자, SK바이오팜 아무튼 SK에서 바이오 사업을 핵심 축으로 담당하는 기업이에요. 예. 자, SK그룹이 꽤 오래전에 바이오가 미래의 먹거리다 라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나올 때 그때 함께 좀 출발을 했어요. 예. 사실 맞죠. 예. 고첨단의 하이테크를 하려면은 SK가 예전에 현대 하이닉스 때 하이닉스를 인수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SK그룹도 통신, 이동통신, 그리고 5G, 그리고 정유화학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까지, 예. 그리고 2차 전지도 물론 있죠. SK이노베이션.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미래 산업의 어떤 첨단을 육성하는데 지원을 아끼진 않죠. SK그룹도. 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SK도 SK바이오팜을 상장시키면서 상당히 <clears throat> 바이오에 대한 어떤 애정을 드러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상장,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상장이 되면 아무튼 좀 자세히 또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예. 자, 일단 세 개 차트를 한번 볼게요. SK바이오랜드랑 SK케미칼, 그리고 SK케미칼 우선주, 이렇게 세 개를 보겠습니다. 이 바이오랜드예요. 옛날 바이오랜드를 인수했던, 예, 그런 기업이죠. 예. 자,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최고점 때는 2015년에 바이오의 1차 급등 때, 예, 요때 44,000원을 찍었어요. 코스닥 차트로 잠깐 돌아가면, 예, 이렇게 보시면 나올 수 있죠. 예, 2015년에 요 6년간의 박스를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돌파할 때 뭐가 일어나냐면 바이오 제약의 돌풍이 일었죠. 이때 한미약품, 셀트리온이 엄청난 큰 성장을 했어요. 예. 굉장히 일단 한미약품이 첫 붐을 일으켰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바이오주들이 그때는 바이오 달면 그냥 올랐어요. 바이오 달면 올랐어요. 예. 그 제약도 1차 슈팅도 크게 좀 나왔었죠. 예. 그때가 2015년이에요. 그때 이후로 또 옥석도 가려졌지만 안 좋은 얘기를 하자면 제가 왜 저기까지 가야 돼? 라는, 예, 좀 오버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죠. 바이오랜드는 그것까지는 아니었어요. 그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좀, 저기까지는 가선 안 될 기업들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죠. 2015년에. 그러면서 이제 여기 17년 <clears throat> 후반에서 2018년 초반까지, 예, 트럼프의 무역전쟁이 발발되기 전까지 또 크게 슈팅을 준 것도 역시나 바이오 쪽이었다는 거죠. 예. 자, 어쨌든 SK바이오랜드는 그때 고점을 형성하고 똑같이 무너졌어요. 차트 무너지듯 2018년 무역전쟁으로 무너지듯이 역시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좀 좋은 흐름을 보인 건 사실이죠. 그죠? 그리고 11월에 대폭발을 합니다. 근데 이 자리가 사실은 일시적인 그런 거다. 만약에 삼상 가능성 높음, 이 정도였다면 이렇게 또 됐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삼상을 완성하고 FDA 허가 있기 때문에 눌림이 여기서 형성된 거예요. 그죠? 상승갭 지켜내고 여기 딱 채운 다음에 2차 슈팅이 일어났죠. 얘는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매우 높습니다. 한 번 더 파동이. 즉, 얘 미래를 한번 보자면 차트 좀 길게 열고 보자면요. 이렇게 했다가 죽었다가 조정 나오고 이렇게 지금 올라왔잖아요. 여기서도 멈칫거리면서 조정받고 이렇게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clears throat> 이 세 번째 슈팅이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예, SK바이오팜 상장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기간적으로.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SK바이오팜이 상장을 해버리면 얘가 소멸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쵸? 예, 그런 건 좀 주의할 필요가 있죠. SK바이오팜으로 상당히 초반에 매수세가 쏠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SK바이오랜드는 35,000원까지 오를 여력이 있어요. 35,000원. 제가 그때는 30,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30,000원 이제 찍었잖아요. 그죠? 예. 제가 삼성전자 영상을 딱 올렸는데 3주 만에 딱 제가 6만원 말씀드렸죠. 5만원 초반에서 4만원 후반 막 이럴 때 6만원 찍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가버렸죠. 오늘 59,800원까지인가 찍었죠. 예. 그런 것처럼 제가 목표가 찍으면 사실 안 가는 경우는 사실 없어요. 예. 제가 볼 때 한 98%는 다 찍어요. 특히 대형주들은. 예. 제가 대형주 추세는 좀 정확히 좀 관측을 하는 편이에요. 예. 수급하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SK바이오랜드는 제가 볼 때는 35,000원 정도 찍을 확률이 높아요. 예. 자, 근데 문제는 그 상장 시기에 SK바이오팜이 언제 들어와서 얘를 분리시키느냐. 왜 그런 게 있잖아요. 예. 뭐 큰아들, 작은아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예, 아들이 둘인데 둘 다 공부를 잘 좀 해요. 근데 큰아들은 너무 잘해요. 예, 가능성이 너무 높아. 근데 집이 굉장히 어려워요. 아버님은 아파서 누워 계시고 어머니는 삭바느질로 겨우겨우 이제 애들을 키우는 가슴 아픈 현실일 때 어떻게 해요? 둘 다 학교를 안 보내느니 공평하게 한 명이라도 보내서 집안을 살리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뭐 막장 드라마 봐도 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큰형은 뭐 이렇게 해서 대학 가서 뭐 서울 가서 출세하고 뭐 근데 뭐 작은 아들은 결국 효도는 작은 아들이 하더라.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그렇듯이 뭐예요? 한쪽에 쏠릴 확률이 높아요. 이걸 다 끌어올릴 수는 없어요. 물론 간접적인 효과는 당연히 있겠죠. 그렇죠? SK바이오 랜드도 SK바이오팜 주식이 있단 말이야 이러면서 그럴 확률이 높죠. 자, 반면에 또 다른 차트예요. 얘는 SK케미칼하고 우선주는 얘는 앞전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다가 눌렸다 이렇게 갔는데 얘는 약하죠. 요 부분이. 그죠? 이유는 뭘까요? 무게 때문에 그래요. 무게. 무게가 무거워서 그래요. 그리고 차트도 다르죠. 이렇게 한번 보시고 SK바이오랜드 한번 볼게요. 자, 달라요. 차트가. 케미칼은 아직도 기울고 있고 얘는 이제 뚫고 나오고 있죠. 저점 유지하고 여기 쌍저, 그러니까 양바닥, 쌍바닥 찍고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자, SK케미칼 다시 보시면 어때요? 아직 지지력이 좀 그랬죠. 완벽하진 않았다는 얘기예요. 기울었고, 근데 거래량은 뭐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얘 좋은 점은 뭐다?
그럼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것이 아니냐라는 거죠. 얘는 상장한 지 이제 520개예요. 데이터가. 520 거래일 됐죠. 그 이후로 사실 보면 비참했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 1년, 2년 동안 단 한 번도 상승 추세로 돌아서거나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터졌다는 거죠. 그런데 의미를 좀 가질 수는 있다는 거예요. 예. 우선주도 뭐 차트는 똑같으니까. 예. <clears throat> 우선주도 <clears throat> 근데 우선주는 좀 다른 게 뭐예요? 가벼움. 자, 아까 SK케미칼 시총을 보셨죠? 8,800억? 예, 다시 정확히 볼게요. 8,800억인가? 8,100억이네요. 죄송합니다. 8,100억. 케미칼은 뭐예요? 예, 513억. 상당히 가볍죠. 가벼우니까 <clears throat> 우선주들의 특징 어때요? 뭐 이런 뭐 테마에 엮일 때 어때요? 막 미친 듯이 올라가요. 빠질 때는 매도의 기회도 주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저는 조정의 <clears throat> rebounding이 확실한 포지션이라면 우선주 과감해 저도 삽니다. 예, 근데 그렇지 않을 바에는 우선주는 <clears throat> 들어가서 이렇게 좋은 확률로 나올 확률이 좀 적어요. 어려워요. 쫓아가서는. 그건 염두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 설명 SK케미칼로 해드릴게요. 자, 얘는 요 캔들을 중심으로 사시면 돼요. 예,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저는 6만원 초반, 중반 요런데 한 62,000원에서 6만원까지 오면 담아벌 좋을 기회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매도는 솔직히 뭐랄까 좀 대응을 잘해야 돼요. 얘는 SK바이오랜드랑 또 다르기 때문에. 그죠? 얘는 75,000원 요런 데서 한번 커트를 해야 돼요. 예, 차익, 수익 실현을 한번 하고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전에 매수하신 분들을 예를 들면, 예, 상당히 지금 뭐랄까 초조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때 SK케미칼은 상장하면서 엄청난 기대감을 분할 상장이었죠. 예, 기대를 가졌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막 20만 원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평판 속에서 4만 원을 찍었어요. 예, 그죠? 그만큼 악성 매물도 여기 많이 쌓였다는 거예요. 여긴 더 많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래서 차트가 좀 다른 거죠. 예, 9만 원 여기가 가지점이 얼마냐면 8만 원에서 9만 원이에요. 가지점이라는 건 뚫고 올라와서 한번 폭발을 낼 수 있는 그런 초기 단계예요. 예, 그걸 밟고 갔어야 되는데 결국 거기서 한번 먹혔다는 거죠. 그렇죠? 먹혔다는 게 결국 매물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차익 실현 물량도 꽤 나왔다는 거.
꽤 나왔어요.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이제 거래량 줄어들면서 조정 잘 받다가 이제 이렇게 머리를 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는 얘기죠. 근데 79,000원을 돌파 실패하면 역시나 물량 축소 이런 것들이 좀 돼야 된다는 거죠. 장기로 가지신 분들은 이제 SK케미칼은 어느 정도 돌릴 가능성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걸 좀 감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SK케미칼, SK바이오랜드는 좀 뭐랄까 SK바이오팜 상장과 맞물려서 이슈가 될 수는 있으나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라는 거. 그리고 오늘 일단 주로 말씀드린 종목은 SK바이오랜드예요. 그래서 SK바이오팜 상장 효과를 시너지를 발휘할까 아니면 분산이 될까, 그것도 염두를 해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바이오 그리고 대형주 그리고 이슈 있는 종목도 제가 다루고 있는데 저희 슈퍼직장인 검색하셔도 되고 최강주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제가 올린 동영상들 많아요. 한 번씩 또 필요하신 거 침착하게 보시고, 보시다가 밑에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서 최강주 무료 카톡방 바로가기 클릭하셔서 함께 합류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종목 추천해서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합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